자, 이번엔 이렇게 항이 3개인 거를 갖다가 우리가 전개를 좀 해볼 거거든. 항이 3개인 거를 전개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얘를 갖다가 그냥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하나하나 하나 하나하나 하나 곱해서 다 더할 수 있어. 그지? 그렇게 구하면 좀 항이 많아지잖아. 많아지면 실수가 나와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치환하는 그런 방법을 a라고, x 플러스 y를 a라고 이렇게 봐주는 거야. A라고. 그럼 얘는 a 플러스 2랑 a 플러스 1이랑 곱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네. 맞지? 응. 그 얘를 전개를 하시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A
A 제곱 플러스, 자, 아까 전에 공식대로라면 얘랑 얘랑 더해서 3a 플러스 2 이렇게 전개할 수 있겠지.
3A 2. 네.
공식은 아주 익숙하게 만들어 놔야 돼. 야, 그 다음에 이제 a 대신에 뭐 집어넣어주면 돼? 이렇게 써놓으면 a가 뭔지 누구만 알아? 나만 알아. 딴 사람들은 xy인 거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요 a를 갖다가 x 플러스 y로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야. 자, a 대신에 x 플러스 y를 집어넣었어요. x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3 가로 열고 x 플러스 y 가로 닫고 플러스 2 이런 정도로 쓸 수 있겠네. 그럼 이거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그제? 맞지? 플러스 3x 플러스 3y 플러스 2라고 써놓고 동류항 찾아봤더니 동류항이 있다 없다? 없다. 요게 전개한 결과가 된다라는 거야. 됐니? 됐죠? 되셨어요? 문제풀이, 문제, 기본 문제. 자, 기본 문제. 기본 문제 풀어봅시다. 자, 뭘 치환할까? X 빼기 2y 얘를 갖다가 a라고 치환해볼까?
네.
얘는 a 플러스 1의 제곱인 거지.
네.
A 플러스 1의 제곱인 거야. 그러면 얘는 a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네.
근데 이제 a는 누구만 알아? 우리만 알아. 그러니까 알려줘야 돼. 딴 사람들한테 x 마이너스 2y가 a예요 하고 가르쳐줘야 된다고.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2y가 a예요 하고 가르쳐줘야 된다고. 오케이?
네.
자, 전개하세요. 전개. 전개하시면 요거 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몇 xy 4xy 플러스 4y 제곱 될 거고 플러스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렇게 전개를 한 게 전개가 된
이거랑 문제 다르네요.
뭐야? 문제를 잘못 썼네요.
부호가 틀렸다.
부호가 잘못됐지.
수업됐다.
아씨. 야, 문제는 어떻게 돼 있어? 여기가 플러스고, 야, 문제가 x 플러스 2y
플러스랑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 오타가 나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세요. 아씨.
옆에 있는 걸 참고해서. <laughs>
됐어? 됐어. 아이, 안 됐어. 됐어. 아유. 문제가 달라요. 아이, 참. 이거 답 이거 써놓으면 안 된다.
쓸 뻔했네.
쓸 뻔했네.
페이크 당할 뻔했어.
저 날카롭구만. 이건 제대로 썼나 보자.
이건 맞아.
제대로 썼네. 자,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랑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랑 자, 요거를 두 개를 곱했대요. 공통된 게 있나?
없어요.
없지.
빼줘요.
공통된 게 없으니 나는 얘는 갖다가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라고 볼 건데 요놈 있잖아, 요놈. 요놈을 갖다가 어떻게 볼 거냐면 x 마이너스 가로 열고 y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봐줘도 괜찮아요. 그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요 마이너스가 이렇게 분배되면 얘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를 끄집어내서 분배 법칙에 의해서 앞으로 이렇게 묶어줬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얘는 y-2를 a라고 치환하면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어? 합차 공식이잖아. 합차 공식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지?
네.
근데 이제 a 대신에 이제 뭘 집어넣어주면?
Y.
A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주시게 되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니까, 그지? 바로 돼야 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4y 마이너스 4 이렇게 전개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되셨죠?